다 안 해봤네, 맛배기도 못 봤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저의 커리어가 되다 보니까
지금 나가고 있는 거. 그러니까 몰라. 어차피 선생님은 뭐 공개된 유명한 인사도 아니니까.
네, 저도 안 나가고 있고 지금 찬혁 쌤이 나가고 있어요.
6학년을 강하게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 작년 학기 말에 진짜 교장 선생님들도 엄청 말렸고 여러
도철.
그러면 지금 이제 유튜브 내가 들어가 선생님 주소가 뭐예요?
가지 이제 부원생님들 그걸 원해서 6학년 온 건데 사실은 뭐 내가 서포트
몰라요? 아, 제 아이디?
어, 어.
하겠다, 내가 뭐 웬만한 일은 다
쳐드릴게요.
뭐라고 검색하면 나와?
할 테니까 뭐
제 아이디
아이디랑
업무도 사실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야구부 일인데
피아노 스텔라 7. 제가
해볼게요.
무슨 환경도 교실
네.
피아노 스텔라
환경 청소 뭐 이상한 거 잡다한 거 다 갖다 놓은 거야.
그럴 바엔 부장하고 말아.
그러니까
STELLA
네,
아니 지금
7?
그 7, 7.
7?
내 아니 이렇게 하면 체육부장도 내가 기한이 더 많이 걸리고 내가
어? 없는데?
그 아이디인데 제.
막 진짜 막 나 이러면 작년 그냥 학폭하지 내가
아이디가 아니고 뭐
박화영?
왜 이걸 해가지고 내가 진짜
그렇게 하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찬혁이 나이에
아
그거는 그걸로 확인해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비해서 약간 좀 부장 경험이
그러면?
그죠?
많이 저기긴 하다. 그러니까 학교가 또 실습 학교다 보니까 선배 많이
어디에 있냐? 크롬?
어렵죠.
여기 있지.
걸렸었는데
어려워요, 어려워.
박화영 아니에요? 박화영?
다른 학교 갔으면 벌써 뭐 부장 해고 좀
박화영님의 실시간 스트리밍 했는데?
네, 맞아요.
넘어가고.
아니 사실 아니 그러니까 송천에 있을 때는 부장을 했죠.
음. 그러니까 그때
예, 근데
잠깐만, 잠깐만.
했잖아.
이제 여기 와서는 근데 저도 기본적인 글자는 아니 뭐 선배님들 다 선배님들 계신데 뭐 제가 뭐 나대면서 아 나 잘하는데 내가 부장 해볼 이런 소리는 절대
서버 URL. 뭐지? 서버가 아닌가?
이제 여기 들어가려고 하면
안 하거든요. 저는 동방초 있을 때까지 혹시라도 뭐 교장 선생님이
박화영인 것 같은데요?
그냥 박화영이요?
뭐 찬영 한번 해봐라 뭐 교장 선생님 이렇게 권유하지 않는 이상은 부장할 생각이 없거든요. 사실은 저도 저 자체도 뭐 큰 욕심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니 지금은 주어진 거 충분히 뭐 무엇은 같은
아, 빡센데?
우리 이제 가야 할 것 같아요.
음.
30분이에요. 2분 남았어요, 2분.
예.
여기 되고 있다.
방송 나가고 계세요, 지금.
지금 이걸 찍었다고?
어. 아니, 실시간으로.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아니야, 2분 2분 남았어요, 2분.
이거 어떻게 나와 근데?
야, 지금 아니,
이게 어떻게 나와?
여기 카메라가 잡고 있는 거예요.
어,
마이크도 있고.
아니 우리 말하고 지금 나간 거 아니야?
라이브야?
라이브죠?
야, 유튜브에 나가면 안 돼 지금 나 이거.
제 채널의 첫 영상이세요.
안 돼, 안 돼.
근데 약간 delay가 있어요. 제가 지금 막 손 흔들었잖아요?
지금 되는 거?
아유,
아니, 아니. 이건 아까 흔든 거잖아요. 한 10초 정도 delay가 있어요.
음성이
나 갑자기 나오네.
음성이 나가는 건 아니죠?
10초 정도 delay가 있어요.
음성이.
근데 이거를 애들이 다 노트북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나 싶어요.
그러니까 뭐 관심 있는 애 한두 명만 이렇게 해서 해보고 나머지 애들은 댓글
제 노트북을 가져가서 해야 하나?
근데 태블릿은 많이 있잖아.
그리고 와이파이도 안 되고 학교에서.
학교에서 와이파이만 되면 돼.
와이파이.